안녕하세요, 핑핑쌤입니다. 오늘도 질문으로 시작할게요. 爱, 여러분들은 어떻게 쓰고 계세요? 혹시 我爱你 이렇게만 쓰고 계셨다면 영상 끝까지 보세요. 爱는 중국어를 모르신 분들도 다 알고 있는 단어이죠. 사랑하다. 그래서 우리 고백할 때 我爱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근데요, 중두를 보다 보면은 다양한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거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좋아하다의 뜻이 있어요. 우리 좋아하다, 뭐뭐 산책하기를 좋아해요. 저는 음악 듣는 거 좋아해요. 이럴 때 여러분들은 喜欢을 쓰죠. 근데요, 중국에서는 爱도 정말 많이 써요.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我爱看电影.我爱看电影. 어, 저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. 我爱逛商场.我爱逛商场. 무슨 말일까요? 저는 쇼핑하는 거 좋아해요. 혹시 여러분들이 喜欢만 쓰셨다면 爱도 한번 같이 써서 한번 표현해 보세요. 두 번째는요, 좋을 대로 하다, 마음대로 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. 이때는 패턴으로 사용이 되는데요. 爱什么什么不, 뭐뭐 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다, 좋을 대로 하다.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. 너 먹던지 말던지 해. 너 가던지 말던지 해. 이때 우리 이럴 때 좀 약간 불만, 짜증 섞인 뉘앙스를 담고 얘기를 하죠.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. 이때는 약간 그런 뉘앙스가 담겨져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갑자기 친구가 이런 말 하는 거예요. 听说他们谈恋爱了. 응? 你觉得我能信吗? 어, 내가 믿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你爱信不信? 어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너 믿든지 말든지 해. 아, 진짜라니까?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. 음, 이건 또 실제 경험담인데요. 제가 친구를 데리고 맛집을 갔어요. 왕홍디엔. 어, 아주 에스엔에스 맛집을 데리고 갔는데 갑자기 친구가 이러는 거예요. 음, 今天我没胃口，我不吃了. 어, 이러는 거예요. 그때 저는 좀 기분이 상했어요. 그때 제가 이랬어요. 你爱吃不吃?你爱吃不吃? 무슨 말일까요? 너 먹든지 말든지 해. 난 그냥 먹을 거야. 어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참고로 여기서 들어갈 동사는 단음절 동사가 올 수 있어요. 뭐, 你爱去不去? 너 가든지 말든지 해. 뭐 이렇게 단음절 동사가 온다라는 거 꼭 가져가시고요. 어, 중국 노래를 찾다가 이런 노래를 봤어요. 你爱管不管. 무슨 뜻일까요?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再见.
我不去，爱去不去。你呀，爱信不信。
多少钱？
那你觉得我会信吗？
你爱信不信？爸，我想吃个不焦的。
你爱吃不吃？
我这就这样，您爱听不听。